안녕하십니까. 퓨어스토리지 코리아의 김민철 지사장 직무대행입니다. 저는 오늘 퓨어스토리지의 새로 발표되는 솔루션과 기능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크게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멀티 클라우드 환경에서 운영되는 cloud native 애플리케이션을 위한 storage 솔루션인 Portworx Enterprise 2.8을 소개드릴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많은 고객분들이 퓨어 스토리지 관리를 위해 접속하시고 계신 퓨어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희 퓨어 스토리지는 업그레이드된 퓨어원 Digital Experience를 발표했습니다. 나이, 직업, 성별에 무관하게 어떠한 것이 보통 명사처럼 사용하게 된다면 이것은 이제 우리의 삶의 일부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클라우드에서 사용되는 storage가 세 가지 핵심 기능을 지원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제품을 출시하고 기능을 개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비스 형태의 storage를 private, public cloud에서 사용할 수 있게 Pure Azure 서비스를 출시하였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이동성을 고려하여 Cloud Block Store, Cloud Snap 등의 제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cloud native 애플리케이션 운영 요건에 맞는 storage를 제공하고 고객의 자동화 workflow를 지원하는 Portworx가 있습니다. 오늘은 마지막에 설명드린 Portworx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중점적으로 Portworx Enterprise 2.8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이전에 먼저 Portworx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Portworx는 cloud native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하는 데 필요한 저장소를 제공하고 운영 자동화를 지원하며 운영 데이터를 보호하기 위한 업계 최고의 Kubernetes 데이터 시스템 데이터 서비스 플랫폼입니다. 그리고 Portworx의 100% 소프트웨어 지향성은 최고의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Portworx를 통해 Kubernetes 애플리케이션들은 모든 K8s 배포, 클라우드, Pure Storage Array를 포함한 모든 인프라뿐만 아니라 경쟁사 하드웨어 환경에서도 애플리케이션 라이프 사이클의 모든 단계에서 실행할 수 있습니다.
Portworx는 완전한 데이터 서비스 플랫폼이라 언급했습니다. 여기서 데이터 서비스의 정의는 다음과 같습니다. 개발자와 Kubernetes 관리자가 원하는 것이 서비스 형태의 자원 소비입니다. 그들은 데이터가 클라우드 서비스처럼 작동하기를 원합니다. 다르게 말하면 활용하기 위해 storage에 대해서 자세히 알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단순히 요구사항, 즉 용량, 성능에 따라서 요청을 하고 그 외에는 데이터 서비스가 모두 세부 정보를 파악하도록 하고 싶어 합니다. 이것이 바로 Portworx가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Portworx에는 storage, 저장 공간을 제공하는 것, 그리고 그 외에 백업, DR, 애플리케이션 및 데이터 migration, 보안 및 인프라 자동화를 위한 모듈이 포함되어 있어 컨테이너에서 mission critical 애플리케이션을 실행하기 위한 완전한 기능 세트를 제공합니다. 앞서 설명한 Portworx의 기능 중에서 핵심적인 6가지를 다시 강조하고자 합니다. 저장을 위한 Portworx Store, 보안을 위한 Portworx Secure, 데이터 이관을 위한 Portworx Migrate, 데이터 이중화를 위한 Portworx DR, 데이터 백업을 위한 Portworx Backup, 그리고 마지막으로 확장성 지원을 위한 Portworx Autopilot이 있습니다. 이처럼 Portworx는 Kubernetes 환경에서 실행되는 모든 애플리케이션에서 필요한 모든 데이터 서비스를 지원하는 거의 유일한 제품입니다. 저희 고객들은 세계에서 가장 큰 Kubernetes 사용자들이어서 단순히 저장을 위한 container native storage만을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Migration, 보안, DR, 용량 관리 등 백업 솔루션과 연동 등 많은 enterprise 기능들을 사용하여 기존 환경에서 요구했던 동일한 성능, 안정 및 보안을 구축하기를 원했습니다. 그 예로 Comcast, T-Mobile 및 포드와 같은 회사는 Portworx를 사용하여 고객 경험을 개선하였고 인프라 비용을 줄이고 컨테이너 이니셔티브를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Portworx Enterprise 2.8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2.8 release의 Portworx Enterprise는 다른 storage 솔루션에서 제공하는 Kubernetes Container Storage Interface를 이용한 커넥터 방식에서 발생하는 제한적인 기능을 크게 뛰어넘어 유연한 확장성을 제공합니다. Portworx Enterprise 2.8부터 Pure Storage FlashArray 및 FlashBlade를 Kubernetes 환경에서 완벽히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용자가 Portworx를 통해 container native volume을 provisioning하면 FlashArray 및 FlashBlade에서 storage 볼륨 또는 파일 시스템이 자동으로 생성이 됩니다. 좀 더 풀어서 말씀을 드리면 기존의 storage 제품들은 Kubernetes 환경에서 storage를 사용하게 하려면 별도의 어댑터를 통해서 Kubernetes 환경과 통신을 해야 했는데 Portworx Enterprise 2.8부터는 어댑터 없이 바로 Kubernetes를 사용하여 볼륨 및 파일 시스템을 provisioning 할 수 있으므로 진정한 의미의 코드형 storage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container native volume은 백업, 재해복구, 보안, 자동 확장 및 migration을 비롯한 전체 Portworx 컨테이너 storage 관리를 제공받습니다. 이러한 기능은 하드웨어에 얽매이지 않으며 on-premise 구축과 클라우드 구축 사이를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On-premise 환경에서 Portworx Enterprise 2.8과 Pure Storage 제품을 동시에 사용하시면 고객은 데이터 중복 제거 및 압축과 같은 Pure Array의 Enterprise 기능을 활용하여 workload에 따라서 최대 10대 1의 데이터 절감과 동시에 69, 즉 99.9999%의 안정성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Portworx Enterprise 2.8은 주요 Kubernetes 플랫폼에 대한 Portworx 지원과 동시에 VMware Tanzu 환경에서 TKG 드라이버의 지원을 확대했습니다. 즉 vSAN, vVol 및 VMFS data store를 비롯한 VMware 환경이나 클라우드에서 제공하는 어떠한 block storage에 관계없이 백업 및 복구, 암호화, migration과 같은 다양한 컨테이너형 데이터 관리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Portworx Enterprise 2.8은 최신 CSI 규격을 지원하므로 CSI를 지원하는 enterprise storage에서 실행되는 애플리케이션에 일관된 Kubernetes native 환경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Portworx Enterprise 2.8은 Portworx 백업을 FlashBlade와 결합함으로써 전체 Kubernetes 애플리케이션의 데이터를 빠르게 백업하여 보호할 수 있으며 유사시에는 시간당 최대 270테라바이트의 빠른 복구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Kubernetes 여정을 시작하시는 고객의 경우 Portworx 프리미엄 제품인 Portworx Essential을 사용하여 Kubernetes용 통합 storage를 무상으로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새로운 Portworx Essential offering은 FlashArray 및 FlashBlade를 도입한 고객들이 광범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며 Evergreen 구독 또는 Pure as a Service 구독에 포함되어 완벽하게 지원됩니다. 또한 고객이 추가로 보안, 데이터 보호 및 확장 기능이 필요할 경우 Portworx Enterprise로 쉽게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Portworx Enterprise 2.8부터 수집된 Kubernetes 클러스터 및 볼륨 사용 로그나 성능 정보들이 Pure1으로 전송되어 Pure1 포털에서 Portworx를 사용하는 고객의 Kubernetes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통합적인 모니터링과 장애 지원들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고객에게 자세한 환경 topology를 제공하여 Kubernetes 애플리케이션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Pure1은 구축 패턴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하므로 고객은 Meta AI 엔진이 분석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Pure1의 예측 지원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이상 징후를 감지하고 장애가 발생하기 전에 해결 방안을 제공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고객에게 최고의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저희 퓨어 스토리지는 새롭게 개선된 Pure1 Digital Experience를 발표하게 된 걸 기쁘게 생각합니다. Pure1 Digital Experience는 글로벌 클라우드 기반 관리 소프트웨어의 개선 그 이상입니다.
어디서나 사용하기 쉽게 단일 인터페이스로 통합하여 IT팀이 인프라를 운영, 관리, 나아가서 구매 절차를 최적화하는 방식으로 변화를 유도합니다. Pure One Digital Experience는 IT팀이 본인들의 IT 자원의 소유를 재정의하는 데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의 요구사항, 즉 성능 또는 용량을 미리 예측하는 데 도움을 제공하고 그 예측을 기반으로 고객이 원하는 기간과 일정에 따라 resource를 확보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동시에 비즈니스에 대한 리스크를 제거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Pure One Digital Experience의 세 가지를 자세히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Optimize입니다. 고객들이 storage 관리에 소요되는 시간을 줄이고 데이터 분석을 기반으로 하여 사전에 장애 예방을 막을 수 있어 고객이 핵심 역량에 집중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것이 목표입니다. 퓨어원의 AI 엔진 메타는 사전 예방적으로 문제를 식별하고 해결 방법을 제시하는 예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운영 중단이 발생하기 전에 문제를 해결합니다. 이제 메타는 데이터 보호를 위하여 능동적으로 문제를 식별할 수 있습니다. 주요 업데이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감지 대상의 확장입니다. 모든 데이터 서비스 플랫폼에 대한 지능형 모니터링 및 관리 기능은 on-premise에서 사용되는 퓨어 스토리지의 FlashArray, FlashBlade, public cloud에서 사용되는 AWS 및 마이크로소프트 애저용 Cloud Block Store, 그리고 마지막으로 Kubernetes 환경의 Portworx까지 모두 지원하고 있습니다. 둘째, VM 및 컨테이너 환경 전반에서 수집한 데이터를 분석하여 잠재적으로 문제를 신속하게 파악함으로써 장애를 예측하고 해결합니다. 셋째, 변경 불가한 스냅샷, Pure Storage Safe Mode를 이용하여 고객의 데이터에 대한 랜섬웨어 공격에 대한 예방적 권장사항과 평가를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고객의 VMware 가상화 환경에서 발생하는 문제들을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고객들의 문제 해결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로 Streamline입니다. Pure One Digital Experience를 통하여 resource 계획의 속도와 정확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AI 기반 성능, 용량 및 확장 추천 기능입니다. AI 기반 성능, 용량 및 확장 추천 기능의 기반이 되는 모델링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What-if 모델링은 1000개 이상들의 요소들을 최대 3년의 데이터를 분석하여 성능, 응답 속도, 용량 등에 대한 가이드를 제공합니다. 분석의 대상들은 read IO size, write IO size, read IOPS, write IOPS, read bandwidth, write bandwidth, inline dedupe rate 등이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퓨어원의 Workload Planner는 AI를 사용하여 고객의 환경을 보다 잘 이해하고 고객에게 최적화 기회를 가이드할 수 있습니다. 퓨어원은 array의 용량과 성능을 예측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기존 workload와 새 workload를 모델링할 수 있습니다. Workload Planner에는 10개의 공통 application profile이 미리 load되어 있으며 새로운 업무를 추가하는 계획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기본 제공 옵션에는 다루지 않는 application profile에 대한 사용자 정의 옵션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Workload Planner는 고객이 이러한 변경 사항이 전체 환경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 쉽게 예측해 볼 수 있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 다음 현재 사용하는 storage 환경에서 업무 추가가 불가능할 경우 다른 대안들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퓨어원을 통한 IT resource 구매 혁신을 소개합니다. 퓨어원 서비스 카탈로그의 확장된 기능을 통해 사용자는 단일 인터페이스에서 광범위한 on-premise 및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storage 제품 및 전문적인 데이터 서비스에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단일 인터페이스에서 전체 퓨어 서비스 카탈로그에 액세스할 수 있음으로 해서 IT 구매의 어려움과 복잡성을 해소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퓨어원 사용자는 서비스의 카탈로그를 스크롤하여 해당 서비스의 세부 정보 및 비용을 확인한 다음 새 서비스를 주문하거나 기존 서비스를 확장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인터페이스에서 언제든지 FlashArray, FlashBlade, FlashStack, Portworx, Cloud Block Store 비롯한 새로운 시스템과 서비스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퓨어원을 통하여 주문이 간편하고 정확하게 이루어지도록 주문 양식은 시작하는 데 필요한 storage의 양과 소요기간을 손쉽게 설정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그러면 클릭 한 번으로 승인을 받기 위해 제출할 수 있는 기준 견적이 즉시 생성됩니다. 퓨어에 대한 세부 정보를 제공하고 주문이 정확히 필요한 것들을 제공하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사용 사례 선택 사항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마치기 전에 오늘 발표한 내용을 두 문장으로 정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포트웍스 Enterprise 2.8을 통하여 고객은 어디에서나 Kubernetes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할 수 있으며 Enterprise 2.8은 포트웍스 Enterprise 2.8은 폭넓은 Kubernetes ecosystem을 지원합니다. 새로운 퓨어원 Digital Experience는 자동 모니터링과 AI 기반 추천 기능, 셀프 서비스 관리 및 간단한 디지털 조달 프로세스를 지원합니다. 감사합니다.